당장 오백만 원 이상 목돈이 필요할 때 있지 않으세요? 신용대출부터 카드대출까지 고민하실 텐데요. 하지만 카드대출의 일종인 현금 서비스는 금리가 높은 편이라 추천드리지 않는 방법이에요. 그래서 신용카드로 당일 천만 원 이상 높은 금리 걱정 없이 마련하는 비밀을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. 이 방법은 신용카드 한도 내에서 제약 없이 현금화가 가능한 방법입니다. 예를 들어 신용카드 한도가 천만 원일 때 현금 서비스 가능 한도는 약 삼십 퍼센트로 삼백만 원의 한도가 최대치입니다. 그러나 이 방법은 천만 원 모두 받을 수 있는 방법. 이것이 어떻게 가능할까요? 그 비밀은 바로 신용카드 한도를 이용해 온라인에서 물품을 구매하고 구매한 물품을 다시 되판매해 현금을 마련하는 방법입니다. 다만 여기서 현금 서비스처럼 높은 금리는 따로 발생하지 않고 그 대신 소정의 수수료가 부과되고 있는데요. 수수료는 금리보다 훨씬 저렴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이용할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이거든요. 여기서 끝이 아니죠. 신용카드 현금화 서비스는 신용카드 결제를 이용한 방법이다 보니 신용점수가 떨어질 위험도 없고 신용카드 하나만 있어도 가능하다는 점. 그리고 모든 분들이 백 퍼센트 승인 받을 수 있는 비상금 마련 서비스입니다. 신용카드 현금화 서비스를 운영 중인 온라인은행 비전뱅크에서는 추가 혜택까지. 당장 큰 금액을 현금화하면 카드요금이 부담이 될 수 있으니 최대 십이 개월 할부로 부담 없이 사용 가능하다고 합니다. 매달 무이자로 원금만 갚으면 되니까 이자 부담도 없이 이용할 수 있겠죠? 빠른 신청 방법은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. 비전뱅크 공식 홈페이지 방문하여 고객센터 문의를 통해 신용카드 현금화 서비스 요청하시고 간단한 본인 확인 절차부터 입금까지 단 십 분밖에 안 걸립니다. 필요하신 분들 비전뱅크에서 지금 바로 이용해보세요.